공납은 그 지역 특산물을 내는 거라겠죠. 그러니까 호별로 내는 겁니다. 모든 가정별로. 물론 가난한 집이나 부유한 집이나 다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복을 내면은 이제 전복을 또 그 지역별로. 근데 어느 집은 전복이 있어서 낼 수 있지만 또 없는 집은 사서라도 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같은 지역에 거기 내야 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사서 내다 보면은 이제 그걸 모아서 하는 사람이 필요하니까 공인이라 해서 정부에서 공인을 이제 파견시켜 가지고 이렇게 모으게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 방납업자가 생기는 거예요. 방납이란 건 뭐냐면은 그 방납이 방해한다, 납부하는 걸 방해한다 뜻인데, 예, 자기를 거쳐서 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조기를 내는데도 굴비를 내는데도 아무리 품질이 이제 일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 좋은 품질을 맞추기 위해서 그 이제 중간에 업자가 끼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업자가 횡포를 하는 거예요. 좋은 조기를 가지고 와도 야, 그거 안 되겠어. 바꿔. 이렇게 하자고 한다면 힘들지 않겠어요?